맛있죠? 먹어봐.
아니 언니 이거 왜 바꿨어?
먹는 동안에 이거를 빨리
뭐 하는데? 뭐 빼고 있어? 가시가 어딨어?
없다. 가시 없다. 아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. 어 있다.
안 돼! 뽀미 내려가. 어머야. 가시 먹으면 안 된단 말이야.
기다려.
뽀미야, 기다릴 줄 알아야 돼. 언니가 해줄 거야.
너는 고양이잖아. 강아지랑 달라 넌. 손도 못하고 너. 그러니까 기다리라고.
뽀미 빨리 먹고 싶어요? 얼마큼 먹고 싶어요?
많이?
못 기다린대. 엄마 어떡해. 가시 먹겠다, 우리 애기.
아 기다려. 기다리라고.
먹고 싶어, 뽀미? 먹고 싶어? 뽀미, 먹고 싶어? 아이고, 먹고 싶구나. 어떡해. 조금 기다려. 언니가 해준대. 가시 바르고 있어, 지금.
모르겠다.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.
음.
응, 있나? 와, 신기하다. 어, 어 있다, 있다.
많아? 가시가?
아니?
얼만큼 커, 봐봐. 크네.
난 이런 가시도 삼킨 적이 있단다.
음. 못 기다리겠다?
머미, 머미 줘 언니.
좀만 기다려. 이거 먹, 이거 먹고 있어.
뽀미야, 먹고 싶어?
이거 먹고 있어. 그동안 발라야 돼. 빨리. 신속하게.
뽀미야, 뽀미야 먹자, 먹자, 먹자 먹. 뽀미야, 뽀미야, 먹어 먹어. 때려, 때려, 때려.
뽀미, 다 됐어. 다 했어. 다 했어. 다 했어. 기다려봐. 기다려봐.
천천히 먹어야 돼, 뽀미.
뽀미야, 뽀미야, 뽀미야 이쪽이.
하나씩.
뽀미야, 뽀미야.
기다려, 기다려. 아, 주지 마.
가신 빼야지.
아니, 뺐어.
뽀미야, 뽀미야.
고마워야지, 뽀미야.
그냥 먹는다.
가자. 그만할 필요 없어.
손 닦고 와. 아이, 여기 싹.